여러분들 햄부기햄북 햄버거 햄부스닥스 함부르크 햄부가우가 햄비기 햄부거 햄부가티 햄부기 온앤온을 아시나요? 갑자기 왜 유행하게 됐는지 알아보니까 24년 7월쯤 한 커뮤니티에서 햄버거를 햄부기로 발음한다는 게 빡친다는 글을 올렸는데 햄부기라는 단어가 너무 귀엽다며 화제가 되었고, 그 뒤로 24년 12월 X에서 한 유저가 급사 기사가 말을 타고 드라이브 스루를 잘못 들어온 듯한 이해되지 않는 짤방과 함께 괴랄한 문장을 사극 연기 톤으로 읽으며 우울과 무기력을 이겨낼 수 있다는 글이 한 번 더 화제가 되었고, 인스타그램에서 활동 중인 토비라는 크리에이터가 25년 1월 3D로 만든 마시멜로 캐릭터가 춤추는 영상에 직접 AI로 만든 음악을 입힌 영상이 엄청나게 큰 화제가 되면서 지금의 햄부기햄북 밈이 탄생하게 된 것이죠. 풀로 말하는 거 두 번은 못하겠다 진짜. 자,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활용하느냐? 우울한 일이 생기거나 화나는 일이 생기면 주문처럼 외워주시면 되는데요. 여보세요?
예.
저를 한번 놀려보시겠습니까?
야, 이 난쟁아.
햄부기 햄북 햄버거 햄북 스탁스 함부르크 햄.
야, 이 존만아. 그렇게 작다고 하기도 애매하다. 난쟁이 성현 말고 이름을 좀 바꾸자. 애매한 성현으로. 야, 이 애매한 새끼야.
이 개.